안녕하세요. 오늘은 6월 15일 물때는 12물입니다. 안강망어선 26척, 자망어선 10척 생선경매 준비하고 있습니다. 황석어는 많이 안 보이고요. 주로 작은 먹갈치 위주예요. 하나, 둘, 셋, 넷 척 황석어 소량 잡았고 같고요. 그 나머지는 다 먹갈치네요. 잡어도 별로 안 보입니다. 농어하고 꽃게, 갑오징어, 복어, 덕대, 저기도 황석어, 먹갈치고요. 한 척은 복어를 많이 잡았겠네요. 밀복, 군평선이. 여기까지가 안강망어선입니다. 자망어선 볼게요.